토요일 저녁 수제비, 토요일 야식 오랜만에 치킨, 일요일 아침 겸 점심 김밥 천국. 천원에 편의점 왔습니다. 이거 신상 나왔네요. 꼬깔콘 메이플 버터 맛. 맛있나? 이거랑 이것도, 이거 밀카 초콜릿. 이거는 오리지널 같은데 개인적으로 이거보다는 쿠키앤크림 이게 더 맛있더라고요. 편의점이나 마크, 마트 가면은 거의 다 밀카 초콜릿 있어요. 이 초콜릿 먹어봤는데 별로였습니다. 제로는 맛있기는 힘든 것 같아요. 그리고 이거 브라우니 이거 맛있어요. 일본인들이 많이 사간다는데 한국에서 몇 번 먹어봤는데 부드럽고 맛있더라고요. 신상 과자 홈런볼 소금 우유 맛이랑 와플 샌드 이렇게 샀습니다. 춤추는 걸 좋아하는 사촌 언니. 이 정도는 연습 안 하고 바로 할 수 있다고. 포켓몬 댄스 챌린지 중. 춤추는 거 좋아하면 유튜브 쇼츠 해라. 쇼츠 하면 뜰 수 있다. 사촌 언니가 편의점 와줘서 고맙다고 초코 크림빵 사줬습니다. 신짱 과자랑. 맛있나요?
그저 그래요. 짭짜름해요.
사촌 언니가 그저 그렇다고 합니다.
괜찮은 것 같아.
할머니도 왔네요, 편의점에. 누가 커피 사오셨습니다.
가서 잠 안 오냐면 또, 씨. 아유.
밀카 오레오 초콜릿. 가끔 물어보시는 분들이 있어요. 무슨 초콜릿이냐고? 방금 말했듯이 밀카 오레오입니다. 안에 오레오가 들어있어요. 참고로 광고 아닙니다. 제 영상 예전부터 봐오셨던 분들은 아시겠지만 예전부터 좋아했던 초콜릿이어가지고, 그리고 요새 계속 여행을 다녔잖아요. 카메라빨 받으려면은 화장을 할 수밖에 없는데, 근데 화장을 하면은 나중에 눈이 아프더라고요. 이것도 알러지인지 뭔지는 모르겠는데 눈이 따가워가지고 화장을 하면.
오늘 밤은 어둠이 무서워요 노래 들으면서 생각난 건데, 가끔 어떤 분들이 제가 어렸을 때 시골 친척집에 자주 갔단 말이에요. 친가 쪽에. 근데 제가 그때 밤 산책인가? 하고 있었나 봐요. 시골은 주변에 다 논밭이잖아요. 그리고 밤에 되게 어둡거든요. 집마다 손전등이 있어가지고 손전등에 의지해서 걷고 있었는데, 그때 기억을 되짚어보면은 제가 지나가고 있었는데 어떤 사람인지 뭔지 모르겠는데 몸에 하얀 빛이 뿜어져 나오는 분이었는데, 이게 제가 순간 환영을 본 건지 아니면 진짜 사람인지 옛날 옷을 입고 있었던 걸로 기억해요. 옛날 한복인가? 저한테 와보라고 하더라고요. 가봤더니 저쪽 앞에 남자들이 있다는 거예요. 그 말을 듣고 순간 들은 생각이 앞에 남자들이 있는 거랑 나랑 무슨 상관이지? 생각이 들었는데 그 사람이 사람인지 뭔지는 모르겠는데 몸에 하얀 빛이 뿜어져 나오고 옛날 한복 같은 거 입고 있으니까 그냥 동네 주민이려니 생각했거든요. 시골에서는 한복 입고 생활하시는 분들도 있잖아요. 간혹 가다가. 근데 그때 기억상 생활 한복은 아니었던 것 같은데 처음 보는 한복이었어요. 어쨌든 저보고 위험하다고 여기 풀숲에 숨어 있으라고 하는 거예요. 제가 그때 어린 마음에 제 이름 아시냐고 물어봤거든요. 근데 그때 순간 대, 대답을 안 하시고 사라지더라고요. 제가 환영을 본 것 마냥. 어쨌든 저보고 풀숲에 숨어 있으라고 저기 앞에 남자들이 숨어 있다고 하더라고요. 저를 어떻게 하려는 건지.
저는 처음 시골 이미지가 순박하다고 생각했었는데 전원일기 마냥. 근데 실상은 안 그런 곳도 많더라고요. 좀 무법지대라고 해야 되나? 괜찮은 곳들도 있겠지만 그때 당시에는 제가 어렸을 때니까 몇십 년 전이죠. 치안이 별로 안 좋았었으니까 그때는. 지금은 워낙 많이 개발되고 그래가지고 공장 많이 들어서고 그때는 완전 캄캄한 시골이었거든요. 빛도 없는. 그래가지고 한참 동안이나 풀숲에 숨어있다가 날이 밝을 때쯤 되니까 친척분이 차를 끌고 왔더라고요. 저를 찾으시길래 제가 그 차에 탔죠. 차에 타니까 반대편 풀숲에서 남자 여러 명이 나오더라고요. 막 아쉽다는 듯이 나오길래 제가 창문을 통해 봤거든요. 뒤돌아서. 그때 좀 소름이 끼쳤죠. 친척이 하는 말로는 여자가 함부로 시골 돌아다니면 안 된다고 하더라고요. 거기다가 제가 그때는 어렸었으니까 아침 일어나 보니까 제가 없어졌길래 찾으러 나오셨더라고요. 원래 시골 분들은 일찍 일어나가지고 그때가 새벽 다섯 시인가 여섯 시였을 거예요. 아무튼 어렸을 때 그런 기억이 있습니다. 어찌 보면 위험하고도 신기한 기억이죠. 그때 하얀 빛이 뿜어져 나오는 한복 입으신 분이 저를 숨겨줬으니까 그냥 생각난 김에 썰 풀었습니다. 노래 듣다가.
일요일 저녁.
그럼 안녕.